안녕하세요. 불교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맛있는 절밥을 가지고요, 함께 찾아뵐 가수 김수희입니다. 평상시에 저는 절에서는 뭘 먹을까, 또 스님들이 드시는 음식을 먹으면 건강하게 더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관심으로요, 사찰 음식에 대한 그 관심이 참 많았었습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오늘부터 불교 음식, 사찰 음식들을 배워가면서요, 함께 하려고 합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오늘 맛있는 절밥을 만들어 주실 스님과 그리고 요리부터 소개하겠습니다.
가정식 사찰 요리의 대가 운아스님이 푸릇푸릇 봄의 싱그러움이 빛나는 맛있는 절밥을 짓습니다. 봄철 감기 예방은 물론 혈액순환과 고혈압에도 탁월한 곰취로 만드는 아주 특별한 요리. 한입 가득 곰취향이 그대로 전해지는 곰취쌈밥. 짭조름한 그 맛에 밥이 술술, 봄철 밥도둑 곰취김치. 소박한 절밥에서 느끼는 작은 행복, 지금부터 느껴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첫 회 이제 운아스님하고 요리를 하게 됐는데 굉장히 저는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잘 배우겠습니다.
아유, 저도 김수 씨하고 이렇게 함께 음식을 하게 돼서 반갑고요.
<laughs> 네. 네.
아유, 김수희 씨는 어떻게 손맛도 좋고 사찰 음식에도 상당히 관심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운아스님한테 좋은 음식들을 많이 배워서 저는 사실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도 너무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배워볼 요리가 곰취 쌈밥하고 곰취 김치잖아요.
네.
근데 사실 요즘 곰취들 많이들 시장에 나와 있더라고요. 많이들 먹는데 특별하게 곰취 쌈밥도 곰취 김치란 건 제가 처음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음.
좀 잘 좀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제 곰취를 주 재료로 선택한 이유는 4월과 5월에는 우리가 곰취의 축제, 곰취의 그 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이 달의 가장 대표적인 산사의 산나물 중에 하나이고 또 우리 건강에도 상당히 이롭게 하는 부분이 있죠.
네.
봄에 너무 피곤하고 나른할 때에 곰취를 많이 드시면은 그 피곤이 싹 가신다고 그럽니다.
네, 뭐 취나물 종류가 참 많긴 한데 저도 가끔 집에서 나물을 좋아하니까요. 많이 해먹긴 한데 이렇게 좀 특이하게 또 봄에는 이렇게 특히 춘곤증이 요즘 저도 뭐 춘곤증이 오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입맛 당기는 식욕 당기는 이런 걸 먹고 나면 에너지가 좀 생길 것 같아요.
네, 아주 기를 보충하죠.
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요리 재료부터 저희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연 그대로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곰취쌈밥 재료부터 볼까요? 곰취 20장에 쌀 1컵, 채소 1컵 반, 소금, 참기름 약간, 된장 소스에는 된장 3큰술, 깨소금 1큰술, 참기름 1큰술, 조청 2분의 1큰술, 청홍고추 약간 준비해주세요.
이제 곰취 삼밥을 할 건데요.
제가 네. 네.
곰취 삼밥은 이제 밥도 중요하지만은 곰취를 먼저 끓는 물에 살짝 데쳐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 보면은 사실 재료가 중요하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좋은 재료를 보는 눈이 <laughs> 없어가지고 아직 어떻게 골라야 될까요?
네, 네. 네.
좋은 재료는.
곰취는 요즘이 가장 좋습니다.
네. 네, 네.
아주 부드럽지도 않고 아주 세지도 않고 지금 제철이니까 지금 곰취를 많이 드시면 좋거든요.
제철이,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물이 끓고 있으니까 일단 물이 끓는 물에 소금을 조금 넣어서 이렇게 한번 데쳐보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소금을. 네.
물이 팔팔 끓고 있으니까.
네, 네. 근데 이 나물을 삶을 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어느 정도 아삭하게 삶아야 될지 아니면은 좀 더 무르게 삶아야 될지 그게 참 애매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나물마다 좀 다르니까요.
네. 요즘은 이파리가 부드럽기 때문에 조금 넣었다가 우리가 금방 숨이 죽었다 싶으면은 얼른 찬물에 네, 담그면은 좋거든요.
네. 네네. 네네. 금방. 네네. 네. 네.
그래서 너무 이렇게 오래 있으면 색깔이 또 예, 변색이 되고 예, 예쁘게 됐죠.
색깔이, 네. 아, 지금 색깔이 아주 예쁜데요? 아, 너무 예뻐요.
예.
자연 그대로 색깔인 것 같아요, 이게.
예. 또 봄에는 녹색을 많이 먹어야 우리가 건강해지니까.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곰취를 삶아서 이거를
네.
물기 없이 이제 좀 닦아야 되거든요.
네네. 네.
예. 물기가 있으면은 삼밥 하는데 아무래도 오래되면은 조금 변해질 수가 있으니까.
네. 한 장 한 장씩 닦으면 되나요?
예, 예.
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물기를 한 장 한 장씩 닦으면.
네. 이제 미리미리 좀 해놓으시면은 우리가 이제 음식하기가 좋겠죠.
네네, 그렇죠. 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곰취를 많이 드셔보셨어요?
네, 곰취 뭐 쌈도 해 먹고요.
네. 네.
그 고기 먹을 때는 곰취가 참 좋더라고요.
<laughs> 마을에서는 그렇게 많이 드시죠?
아무래도 식이섬유. 네, 네, 네네.
저희 이제 사찰에서는 곰취 수제비, 곰취 칼국수, 네, 곰취 칼국수, 곰취 장아찌, 곰취를 가지고 1년 내내 우리가, 네, 곰취 김치,
수제비도 있어요? 오, 네. 김치는 글쎄 말이에요. 지금이 철이라고는 다들 시장에 가보니까 아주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예, 예. 또 곰취는 이 성질이 따뜻해서 찬 성질을 가지고 있는 우리 여성들한테 상당히 또 약리적으로 좋아요.
네. 아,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많이 그러면은 곰취를 많이 드시면 좋아요.
제가 몸이 좀 차가운 편이거든요. <laughs> 네. 오늘 봄에 열심히 먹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물기가 좀 빠지면은 밥은 이제 대체적으로 살밥을 하기도 하고 또 뭐 잡곡밥으로 하기도 하고, 그죠?
<laughs> 네. 물기가 빠진 다음에, 네. 네. 네, 네.
건강을 생각해서 살밥보다 잡곡밥 하기도 하고 또 뭐 흑미밥 좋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네.
흑미밥이.
흑미밥 좋죠.
네, 예, 예, 예.
요즘 잡곡 많이들 드시니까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시간 관계상 제가 밥을 좀 만들어 와 봤어요.
네. 네.
그래서 밥을 지어 왔는데 여기에 이제 참기름과 소금을 약간 밑간을 해야 이렇게 만들기가 좋거든요.
네. 아, 밑간을 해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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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리 간을 하는군요. 근데 이렇게 곰취 쌈밥 할 때
네.
밥 지을 때 이렇게 뭐 넣는 거 다른 건 없나요? 그냥 이렇게.
아, 밥 지을 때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보통 김밥이나 뭐 특별히 밥을 할 때에 다시마, 예, 예, 물레기 하기도 하고 또 밥 안 칠 때 다시마를 한 도쪽 더 넣어서 하면은 밥이 또 더 맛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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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마 물 내서 하거든요. 그래서 네, 네. 아. 넣어서. 네, 네, 네. 네.
예.
아, 이것도 그렇게 저희가 이제 밥을 지을 때 미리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됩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가 온 밥이에요.
아, 그러셨구나.
예. 그래서 이렇게 김수희 씨도
네네. 밥을 지을 때 그럼 고슬고슬하게 지어야 될 것 같네요. 그죠?
예, 그렇죠.
약간 좀, 네네.
곱슬곱슬하게, 곱슬하게, 곱슬곱슬하게 지어왔는데,
네.
저희가 이제 접시가 하나 있으면은 밥을 충분히 비벼서 이렇게 이제 주먹밥을 만듭니다.
네. 접시. 네. 아, 손에 하나씩 하나씩이요?
예, 예.
네.
좀 만들어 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자, 저도 위를 다 잘라버리고.
이렇게 이제 하얀 밥이, 예, 하얀 밥이 또 이렇게 나오면은, 예, 예, 요것도 예쁘고 요것도 이렇게 내면은, 예, 저 김수희 씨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너무 예뻐요. <laughs> 앙증맞아요, 아주. 네. 아, 이쁜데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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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laughs>
네. <laughs> 자,
뭐 음식 솜씨가 좋으시니까 금방 하실 것 같아요.
솜씨가. 아니, 근데, 아니, 그런데, 근데 저는 스님만큼은 못하죠. <laughs> 네.
<laughs>
자, 모양, 형태부터 안 이쁜데요? 제가 하니까요.
아니, 처음이니까 그러신데, 예, 이제 더 잘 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아, 네. 자, 이걸 이렇게 좀 자를까요?
예.
네. 자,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흰 밥도 좋고 또 우리 건강을 생각해서 또 흑미밥도 만들어 보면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흑미로,
네. 네. 어우, 너무 예뻐요.
예.
이건 그대로 자연이 그대로 살아있는 <laughs> 밥상, 그야말로 웰빙 밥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웰빙 밥상, 그죠?
네.
그래서 이제 또 담는 것도, 예, 담는 것도 좀 예쁘게 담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색깔 맞춰서, 네네, 이쁘게. 네. 네. 도시락에다 이렇게 그 나무 채반 같은 도시락에다 싸면 더 훨씬 이렇게 분위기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이제 봄나들이 나가실 때, 예.
네. 네네. 도시락보다 오히려 김밥 이런 거보다 제철 음식이니까 이런 것도 참 좋을 것 같네요, 아주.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담아서, 예. 요 소스를, 예.
아, 너무 예쁘. 네네.
요 소스를 이제 소스를 옆에 좀 놓기도 하고 안에 넣기도 하고 이렇게 조금씩만.
위에다가. 네. 아주 만들 때 이 안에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죠? 예.
이제 살밥이 조금 이러니까 이제 약간 뭐 이렇게 한번 놔보시겠어요?
네. 또, 네, 네.
예.
예쁘게 놔보겠습니다.
예쁘게, 예쁘게 한번 놔보세요.
<laughs>
이제 살밥에만 해도, 예.
스님보다 쌀밥이면 해야 돼요?
예, 예.
네.
그래야 또 보기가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색깔.
조금씩만, 조금씩만. 예.
제가 경상도 음식에 대해서 약간 저희 음식이 <laughs> 대체적으로 집에서 좀 염분이 너무 많은 거를 먹는 것 같아요. 밖에 나와 보면 확실히.
아, 그러세요.
네, 좀 줄여야 될 텐데. 네.
그래서, 예. 여기다가 제가, 예.
너무 예쁜데요. 야, 정말 너무 예쁩니다. 뭐 자연이 그대로 살아있는 식탁 같습니다. 올 봄나들이에는 이렇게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서 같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알싸하게 톡 쏘는 맛, 곰취김치 재료부터 살펴볼까요? 곰취 30장, 청홍고추 각 1개씩, 고춧가루 4분의 1컵, 좁쌀풀 2큰술, 맛간장 2분의 1컵, 매실 액기스 3큰술, 밤 1개, 대추 1개, 석이버섯 약간 준비해주세요.
네, 곰취 쌈밥 만들어 봤는데요. 이번엔 곰취 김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곰취 김치 하니까요. 왠지 모르지만 이렇게 주부들이 좀 이렇게 잔손이 많이 가잖아요. 좀 부담스러워할 것 같거든요.
네, 곰취 김치는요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가장 심플하고 쉽게 할 수 있는 김치거든요. 그래서 절대 어렵게 생각하시면은 안 되고 지금 이제 보여드리겠지만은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김치입니다.
네. 네.
곰취를 깨끗하게 이제 씻어가지고 아무래도 김치는 또 물기를 제해야 되니까 탁탁 털어서 네, 잘 털어서 이제 제가 씻어서 좀 털어와 봤거든요.
잘 털어서. 네네.
그래서 이제 윗줄기 부분은 조금 딱딱한 부분이 있으니까 칼로 가지고, 네, 이제 잘 조금 자르시고, 예, 요거 이제 칼로 가지고 이렇게 이제 좀 잘라내고, 자, 이렇게 이제 곰취를 준비하셨으면은 곰취에 들어갈 죽을 좀 쏘야 되는데 제가 죽을 좀 쏘았습니다.
자른 다음에. 네. 네, 그다음에 재료, 속부. 네.
좁쌀, 차좁쌀.
아, 좁쌀하고요?
네, 차좁쌀을 이제 죽을 쑤는 데는 그냥 죽을 쓰면은 우리가 맛이 좀 덜하니까 사찰에서는 이제 채수물로 가지고 된장을 끓이고 뭐 국도 끓여 먹고 거기에 죽도 쓰고 이러면은 한결 맛이 났거든요.
모. 네네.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일반에서 육수물이라고 그러죠. 사찰에서는 뭐 멸치나 이런 걸 안 쓰니까 채수라고 그러죠.
네. 채소, 네.
예. 그래서 갖은 야채로 가지고 버섯도 넣고 그래서 푹 우려 가지고 우리가 쓰거든요.
네. 끓인 다음에 그럼 이게 소스네요, 그게.
이제 끓여 가지고 이제 고춧가루로만 약간 이제 이렇게 변색을 막기 위해서 고춧가루를 좀 넣습니다.
네. 아, 뭐야. 네.
그래서 이제 소스를 만들어야 되니까 엄마들이 이제 이런 게 어려워서 김치가 어렵다 그러는데, 예, 이제
네. 번거롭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번거롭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소금을 좀 넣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예, 소금을 좀 넣고, 그리고 이제 사찰에서는 또 맛간장을 많이 씁니다.
네.
맛간장은 이제 집간장은 너무 짜고, 또 우리 일반 시중에서 파는 그 뭐 진간장이라 그러죠.
네.
그건 또 건강에 안 좋으니까.
네, 그런 것도 좀 색깔도 좀 너무 진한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채수물에다가 우리 집간장 좀 넣고 또 검정 콩물을 좀 넣어서 함께 팔팔 끓이는 거예요.
네. 아, 간장. 아, 네.
그럼 간장도 좀 넣죠.
아, 간장 아니다. 검정 콩물을 넣는 거구나.
예, 그래야 맛이 나니까 그 물로 이제 약간 좀 맛을 다, 그냥 소금만 넣으면은 또 맛이 좀 덜할 수도 있거든.
네, 네, 네. 네, 네.
깊은 맛이 안 나기 때문에, 예, 예, 간장 맛이 있으니 좀 들어가야 이렇게 맛이 날 것 같아요.
네, 네. 간장 맛이 좀 있어야. 네. 네.
여기에서 이제 갖은 그 풋고추, 홍고추, 청고추 채도 좀 썰어 가지고 넣고요.
네. 네.
예, 김치니까 좀 이렇게 뭔가 먹음직스럽게 해야 또 좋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밤도 채 썰어서 좀 넣고, 네. 또 석이버섯도, 네. 그래서
골고루 많이 들어가네요, 생각보다는. <laughs> 아, 그렇죠.
재료만 준비해 놓으면은 금방 식고, 또 뭐든지 5가지 색깔, 오색을 위주로 해서, 예, 그래 하면 우리 오장에도 건강에 좋아지니까 조금 넣습니다.
네. 그렇죠.
대추도 제가 이렇게,
근데 이 씨를 꼭 빼야 되나요, 스님? 이렇게 씨, 왜 저희들은 이제 매콤하게 뭐 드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좀.
네.
그럴 때는 씨를 꼭 빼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뭐 특별히 그런 건 아닌데,
좋아하는 사람 고추 씨를 넣어도 되나요? 그럼 아, 그렇게 자기 각자 취향에 맞게.
예, 예, 예. 이제 조금, 네, 고추 씨를 넣으면 좀 지저분해지니까, 예, 예.
네, 네. 아, 그래서 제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한번 이렇게 저어보세요.
네.
그래서 대추는 돌려 깎아가지고 씨를 뺀 다음에 이제 채 썰어서 조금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간을 좀 봤는데 김수희 씨가 한번 간을 한번 봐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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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기에도 너무 먹음직스러운 것 같아요.
싱거우면은 소금 좀 더 넣어야 되니까
<laughs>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거든요. 자, 작은 손가락으로 제가 한번 먹어. 맛있다. 어머니가 해주신 그런 완전히 그 시골 맛 있죠. 그런 맛 너무 맛있어요. 이것만 가지고도 맛있는데
밥 비비면 먹어도 좋을 것 같죠?
보리밥에다 <laughs> 쑥쑥 비벼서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거를 이제 켜켜시 우리가 가정에서 이제 깻잎 김치 담듯이 요것도
네, 네. 깻잎처럼 이렇게 담는 거고 켜켜로. 네.
켜켜시 이렇게 해서 이제 발라가지고 저장하시면 돼요.
네네.
저도 한번 해보세요.
네네, 네, 제가 보세요.
여기다 놓고, 예,
네, 네, 위에다 켜켜로 이렇게 놓는 거군요. 근데 이 그 곰취김치는요, 어느 정도 숙성시켜서 먹어야 되나요? 아니면 금방 이렇게 우리가 깻잎 먹듯이 되고, 그렇죠?
금방 먹어도 아주 좋아요.
지금 먹어보니까 이 안에서 놓고 또 이렇게 네, 나 이렇게 양념이 배어 있더라고요.
예, 여기에다가 놓고, 네네, 예, 그러면 뒤에까지 이제, 예, 그렇죠. 예, 양념을 이제.
전 뭐든지 듬뿍듬뿍 하는 손이 맨날 크다고 야단 맞았거든요.
그래서 한 두
어머니가 계실 때. 네.
개씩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두 개씩 해도요?
예.
네.
그래서 조금 숙성하면은 맛이 서로 어울려지니까요.
네네. 그럴 것 같아요.
예.
서로 어울려져 가지고 맛이.
예, 이렇게 줄기 부분에도, 예, 양념을 좀 예.
네. 줄기 부분에도 합니까? 네. 그 숙성되는 시간이 있으면 또 이렇게 깻잎도 왜 이렇게 처음에 향이 좀 있을 때 하고 또 좀 지나서 약간 숙성됐을 때 또 맛이 다르잖아요.
네. 예.
그런 맛이 좀 차이가 나니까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이제 이 곰취 자체가 배추 걷지 않고 잎이 보드랍고 연하잖아요.
네. 너무 연해요, 진짜 보니까.
예, 그러니까 너무 오래 두지 말고, 오래 두면 아무래도 맛이 좀 변할 수 있으니까 그때그때 한 일주일 정도는 우리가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어도 상관이 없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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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그때 해서 먹는 게. 네네.
찹쌀죽이나 이런 것보다 또 좁쌀죽을 써서 하면은 이 좁쌀이 아주 잘 삭어요.
네. 네, 저희 어머니가 이북분이신데요.
예, 예, 예.
생선으로 하는 가자미식회 이런 거 하실 때 보면 꼭 좁쌀을 넣으시더라고요.
예. 예.
소화가 잘 되는 것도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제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그래도 빨간 거 있는 것보다 이제 또 까만 석이버섯을 넣으니까 또,
네, 색깔이 있으니까 네, 너무 예뻐요. 색깔 자체가 벌써 이렇게 식탁 위에 올려줬을 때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식욕이 땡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먹음직스러운 곰취 김치가 완성이 됐는데요. 그런 것 같아요. 모든 음식은 정성에서 오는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색깔도 골고루 다 예쁘게 입혀져 있고요. 식탁에 오르면 가족 모두가 아주 행복해지는, 이 곰취 김치만으로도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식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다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봄철에는 특히 많은 사람들이 이 자외선 때문에 생기는 탈모로 인해서 걱정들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요. 이럴 때 좋은 음식이 있습니다. 탈모 예방에는 뭐니 뭐니 해도 비타민이 최고 좋다고 하는데요. 봄철에 흔히 구할 수 있는 냉이, 달래, 쑥으로 먼저 비타민을 충분히 섭취해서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발모를 촉진하는 요오드가 듬뿍 들어있는 다시마, 미역, 그런 해조류를 즐겨 드시면 윤기나는 머릿결 그리고 풍성한 머리숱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하네요. 나의 모발을 위해서 냉이, 달래, 쑥, 그리고 다시마, 미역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오늘 배워본 요리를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곰취쌈밥은 곰취를 끓는 소금물에 살짝 데친 후 찬물에 헹궈주시고요. 밥은 고스락에 지어 참기름과 소금으로 밑간한 다음 한입 크기로 뭉쳐주세요. 밥을 곰취에 싸서 된장소스와 함께 곁들여내면 곰취쌈밥 완성! 두 번째 요리 곰취김치. 곰취는 깨끗이 씻어 준비하시고요. 양념소에는 불린 좁쌀을 채소에 넣어 풀을 쏜 다음 고춧가루, 소금, 맛간장을 넣어 간을 한 뒤 고추, 밤, 석이버섯, 대추를 가늘게 채 썰어 섞어주시고요. 곰취 켜켜이에 양념소를 발라주시면 곰취김치 완성!
네, 곰취 쌈밥과 곰취 김치 만들어 봤는데요. 아, 보시는 분들도 먹음직스러워 보이시죠? 제 맛은 어떨까 제가 한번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님, 제가 한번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맛있어 보여서요.
맛이 괜찮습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제가 지금 스튜디오 안에 있는데요. 입안에 이렇게 곰취 향기가 싹 퍼지니까 봄꽃이 만발한 그런 산에 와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참 이렇게 음식 하나라도 사람이 행복해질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드니까 참 너무 행복해요, 지금요.
네. 부처님 말씀 중에 정말 우리가 가장 귀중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모든 게 다 귀중하겠지만은 일체유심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다 내 마음속에 있다라고 하셨죠. 그래서 음식을 만들고 먹고 또 나눠 먹는 것도 우리 마음의 작은 하나의 행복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 마음의 씨앗이 우리가 행복을 심는다면은 우리가 정말 나와 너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스님 말씀 듣고 나니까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라도 마음을 다스리는 일, 하루하루 게을리지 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김수희의 맛있는 절밥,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